안녕하세요, 오지코 여러분. 오늘은 코성형 수술에 있어가지고 좀 민감한 주제 염증에 대해서 여러 번 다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Chronic infection, 만성염증이라고 그래요. Chronic infection은 몸에서 이물질에 대해서 약간 거부 반응을 보이는 그런 증상들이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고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생기는 그런 것들이고, 보통 이제 우리가 많이 접하게 되는 게 코가 이렇게 막 말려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런 거가 구축인 거죠. 그 원인은 약간 미세한 세균 감염이나 염증이나 그런 것들이 자주 생기면서 실리콘을 이렇게 얇은 피막이 둘러싸게 돼요. 그 피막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좀 두껍게 생기거나 그러면 그 실리콘 주변으로 살들이 쪼그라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seroma 장액종이라고 그러는데, 본인의 코뼈가 이렇게 있는데 실리콘이 들어갈 때 중간에 이렇게 딱 뜨는 거 있죠. 빈 공간, 데드 스페이스가 생길 때 우리가 몸속에 뭐 빈 공간이 있으면 뭘 채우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에서 이제 체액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불룩 부어오르게 되죠. 만져보면 말랑말랑해요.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코 모양이 부어오르거나 두꺼워져 보이거나 그런 게 있죠. 이런 만성염증은 하루아침에 막 생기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이게 약간 시간을 다투는 그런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나 당장 병원을 가야 된다 그런 건 아닌데 방치해 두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장 염증이라고 그러면 신경을 많이 쓰는 게 acute infection, 급성염증이죠. 한 달 이내. 특히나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 열흘 그 사이 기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빨리 제대로 된 치료를 하면 좋아지는 거고 모양도 괜찮고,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늦어지거나 그러면 모양 변형이 생기는 경우도 꽤 많아요. Acute infection, 이거는 세균 감염인 거예요. 소독도 열심히 하시고 항생제 주사도 맞고 약도 먹고, 근데 왜 세균 감염이 생기느냐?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세균 감염, 박테리아나 이런 세균들이 그 수술한 부위에 증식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normal flora, 정상균주라고 해서 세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소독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100% 멸균되지는 않아요. 또 우리 몸속에 수술한 부분에 세균이 뭐 한 마리, 두 마리, 10마리, 100마리 있다고 해서 염증이 생기진 않아요. 그게 최소한 10만 개 이상 모일 때, 그럴 때 몸에 이제 이런 염증 반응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일정 부분에 이제 세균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걸 우리가 몸속에서 이겨내는 거예요. 혈관이 수술한 부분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에다 항생제도 공급을 해주고 몸에서 백혈구나 이런 것들이 가가지고 그런 것들을 싸우고 이기고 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코끝을 많이 욕심을 내서 올린다, 그 보내줄 수 있는 혈관들이 폭이 좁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떤 호스 같은 걸 쭉 잡아당기면 굵은 호스가 쭉 가늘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끝을 너무 많이 올린다, 또는 여러 번 수술을 했거나 그랬을 때 약을 드셔도 주사를 맞아도 충분히 이렇게 약을 보내거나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압박괴사, pressure necrosis라고 그래요. 우리가 코끝을 올리거나 그럴 때 기존에 있는 본인의 비중격 연골에다가 연골을 이렇게 덧대서 그거를 고정을 하게 되는데, 이 비중격 연골이 좀 약하다든지 너무 강한 힘으로 고정을 할 경우가 가운데 끼어 있는 비중격 연골이 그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괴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역시 가운데 여기 연골이 녹으면서 거기서 이제 진물이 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염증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염증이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가 수술한 연골을 다 빼야 된다, 그런 건 아니에요. 먹는 약을 먹고 좋아지는 경우 있고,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거기 고여있는 지저분한 것들 배액 씻어내는 거죠. 그런 걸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진짜로 안에 괴사가 되거나 그런 연골들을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지금은 일단 다 제거를 하고 6개월, 10개월 이후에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혼자를 판단하실 게 아니라 수술한 병원을 방문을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보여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지코에서 많이 다룬 주제 중에 하나가 염증이에요. 그렇죠? 같은 주제를 여러 번 반복하는 이유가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고, 또 수술하는 제 입장에서도 가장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 나는 진짜 수술을 진짜로 잘하면 염증이 안 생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염증이 이제 진짜 안 생기도록 노력을 많이 하는데, 무결점의 수술 이런 거는 사실은 없어요. 불가능해요. 예, 그런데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마나 내가 잘 컨트롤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문제가 없도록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기술들은 확실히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만약에 생겼다고 그랬을 때 치료를 잘 받으시고 그러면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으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수술 자체를 아, 이것 때문에 난 못할 것 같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정도는 아니니까요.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오지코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